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디즈니플러스와 웨이브를 통해 볼 수 있는 드라마 악귀의 캐릭터를 욕망과 관련해서 분석을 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병희는 부와 관련된 욕망을 가진 인물로 그려집니다. 다른 이들보다 훨씬 크게 부와 관련된 욕망을 가진 인물이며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악귀를 만들어내는 인물입니다. 특징적인 점은 다른 누구보다 부를 원하는 인물이며 악귀를 통해 원하는 부를 얻어가지만 악귀를 통한 직접적인 피해는 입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남편이든 자식이든 더 이상 악귀를 통한 부의 축적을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악귀를 놓지 못하고 계속해서 부의 축적을 원해서 남편도 자식도 죽음으로 몰아넣게 됩니다. 즉, 부의 축적을 위해서라면 자신을 제외한 사람의 아픔도 죽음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들의 희생을 바탕으로 부만 축적할 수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악귀의 힘에 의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으로 위장당해 살해당하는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봐왔기 때문에 악귀에 대한 두려움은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보다는 부에 대한 열망이 훨씬 강한 인물인 것으로 보입니다. 부와 관련해서 나병희의 특징적인 점은 부의 축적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축적된 부를 쓰면서 느끼는 즐거움은 특별히 없고 그저 자신이 부를 쌓는 것에 만족과 욕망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회사를 비롯한 자신의 기반적인 일을 모두 김치원에게 맡겨두고 자신은 그저 외부와 단절된 상태에서 감시와 보호를 위한 씨씨티비를 잔뜩 설치해두고 서재에서 시간을 보낼 뿐입니다. 그래서 나병희는 누구보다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지만 가장 헛되고 가치가 없는 욕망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구강모는 자신의 현실적인 삶을 위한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강모는 결혼과 이세의 출산, 그리고 자신이 모셔야 하는 어머니를 위해 안정적인 부가 필요했습니다. 대학 교수라는 명확한 직업이 있었기 때문에 수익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좋은 집을 원하는 시기에 얻을 수 있는 것과 그를 위한 자금 조달이 원활하게 가능할 수 있는 것은 정말 큰 운이 따르거나 시기, 상황이 모두 맞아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스스로 해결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시에 유전병으로 추측되는 눈의 질환으로 인한 실명을 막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실명으로 인한 삶의 붕괴와 그 붕괴에 따라오는 다양한 문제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대의 의학의 힘으로 실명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구강모는 자신의 삶을 위해, 가족을 위해 악귀를 간절히 원하게 되었고, 때마침 아들을 악귀에서 구하기 위해 움직였던 염혜상의 어머니 전혜리를 통해 악귀를 자신에게 붙게 만들면서 원하던 것을 얻어냅니다. 하지만 구강모는 악귀로 인해 둘째를 잃게 되고 그 순간부터 자신이 지키고자 했던 가정이 파탄나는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거기에 스스로도 악귀에게 잠식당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악귀로 인해 많은 사람이 사망하는 상황을 직접 목격하게 됩니다. 거기에 악귀가 소멸되지 않으면 자신이 죽고 난 뒤 악귀가 자신의 딸 구산영에게 넘어갈 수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 더 늦기 전에 악귀를 소멸시키고자 합니다. 이러한 행보는 이만하면 원하는 것을 얻었다는 생각이 깔려있기 때문에 염씨 가문의 남자들과 비슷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이향이는 가장 다양한 욕망을 가진 인물로 그려집니다. 학창시절의 이향이는 선생님의 관심을 바라면서 자신이 원하는 그림을 마음껏 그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걸 위해서 다른 가족들이 걸림돌이라고 생각하며 가족들로부터 해방되어 자신 혼자 모든 시간과 자원을 쓰는 상황을 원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죽음에서 벗어나고 집에 돈이 생기자 그 욕망을 실현하려고 했지만 가족의 붕괴를 겪으면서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하지만 참혹한 죽음을 맞이하며 악귀가 된 그녀는 새로운 욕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처음에는 식탐 등 살아있을 때 누리지 못했던 기본적인 것에 대한 욕망에 사로잡혀 그것을 채우는 데 집중하지만 조금씩 육체를 지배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자신이 원하던 삶을 새롭게 시작하길 바랍니다. 그걸 위해서 구산영의 몸을 빼앗기로 하고 자신을 구속하고 있는 억제장치를 제거하기 위해서 염혜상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획에 걸림돌이 되는 이들을 모두 거리낌 없이 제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병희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목적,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는 타인의 희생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이향이의 특징은 자신을 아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가족이라는 관계에 대한 욕망도 크다는 것입니다. 포인트는 그 가족이 자신만을 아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의 입장에서 부모의 사랑을 나눠 가져야 하는 둘째에 대한 반감이 매우 강하며 윤경문이 자신만을 바라봐주는 엄마가 되어주길 바라는 마음을 대놓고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향이는 악귀인 자신의 힘을 이용해서 타인을 죽이고 원하는 것을 모두 가져갔던 이들처럼 자신도 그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요소는 원래 가지고 있던 자기중심적인 세계관과 악귀로의 경험이 더해진 결과값인 것으로 보입니다. 구산영의 경우 욕망이 강하다기보다 바램이 컸던 인물인 것으로 보입니다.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바라고 현재의 삶보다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엄마와 함께 살고 싶은 바람이 있었지만 그 바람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막막하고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강한 욕망이 되어 누군가에게서 그걸 뺏고자 하지도 않았고 그러한 것을 누리는 삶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악귀에 쓰이게 되면서 갑자기 좋아진 경제적인 환경을 통해 윤택한 삶을 경험하게 되면서 더 나은 삶을 바라지는 않지만 현재 얻게 된 환경을 잃고 싶지 않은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거기에 유전으로 얻게 된 시신경 질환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악귀가 없어지면 자신은 멀지 않은 미래에 시력을 잃게 된다는 사실을 통해서도 현재의 삶을 잃고 싶지 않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두 가지의 마음이 합쳐지면서 구산영은 삶에 대한 열망이 커지고 그로 인해 악귀를 놓지 못하는 상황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하지만 악귀로 인해 자신의 삶이 온전히 빼앗길 수 있는 위험을 경험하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시각을 잃을지도 모르는 삶이지만 자신이 온전히 자신으로 살 수 있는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리오였습니다.